여기까지입니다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오케이.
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
강하십시오.
학창 시절이라 특별할 건 없었죠. 자, 뭐가 들었을까요? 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. 돈 주고 살 정도는 아니네요.
얼마세요?
진짜로요? 나뭇가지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.
근데 파밍 왜 이렇게 잘 되지? 내 비우고 파밍하고 있었는데
흥정도 해볼 만한 상품입니다. 시야가 좁아지네요. 조심해야죠.
뭐지? 사신기, 삼신기가 아닌 사신기.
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.
딱 대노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물러날 때를 알아야 합니다. 할 수는 있겠습니다. 기다려주세요.
이렇게 잘 풀린 판은 진짜 <clears throat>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?
것일수록 잘 살펴야 합니다.
템이 진짜 다 나왔네 그냥. <laughs>
할 수는 있겠습니다.
이건 진짜 꼭 몰자 꼭.
이걸로 어떤 이익을 볼 수 있을까요?
<clears throat>
사람들이 셈이었습니다.
어? 일로와 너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이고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오! 오!
가족들과 아늑한 집에 살 수 있다면
어, 왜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걸 날 줄 거야? 이걸 날 줄 거야?
감사했죠.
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.
아, 뭐야 뭐야 뭐야. 아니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뭐죠 이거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바다가 있으면 수영할 일은 없.
이빨 썩을 것 같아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잃어버린 그의 손에
내 이빨, 내 이빨 살려줘.
생존자
그래서 헤르메스, 저는 헤르메스가 좀 더 좋아요.
작은 이익에도 감사합니다. 흔적을 지워야겠습니다.
아이고. 헤르메스 대 스카디? 아, 그건 좀 애매한데? 근데 헤르메스가 괜찮지 않을까요?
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?
네, 헤르메스 자체가 게임을 진짜 많이 다른 게임 마냥 해주는 감이 있어서 누구 보였는데?
아늑한 집에 살 수 있었겠죠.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. 받아주세요. 좋은 거래.
와이어 발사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잘 될 겁니다.
제압하겠어요.
아, 다행이다 이거. 구슬 하나만 떠라. 나이스.
드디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겠네요.
네네네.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만들려고요, 오토암즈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저런
아, 이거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오, 아, 진짜 다들 기억력이 좋아. 감사합니다.
있습니다. 사람 없는 번화가 모순이네요.
찐막하라고 한 사람 누구야? 칭찬 줘야지.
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.
일로와.
잘 될 겁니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그만 와, 위클라인 그만 와, 제발.
영업하기 좋은 곳이었겠습니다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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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저런, 실패하셨군요.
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.
아, 이거 스탯템이 문제네. 어딨어, 위클라인? 연구소? 연구소. 숲으로 오겠지?
이거 어디서 저런, 실패하셨군요.
아, 이거 스탯템도 챙겨야 되는데, 진짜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있다, 누구. 야, 아, 이거. 위클라인 잡는 거 아니야?
사적인
후! 오늘 이빨 한번 부서지는 날이다, 그냥.
원한은 없습니다.
될 거예요.
잘 될 겁니다.
제압하겠어요. 제압하겠어요.
진짜.
캐릭 너무 싫어.
넓고 조용한 숲이네요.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
벗어날 수
바다가 있지만 수영할 일은 없을 것 같네요.
아, 이거
어딜 가든 부자는 있죠.
어떻게 해야 되지?
반대도 그렇고요.
하나 잡으면 하나 오고 이럴 것 같지, 맞지?
받아주세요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유아, 안녕하세요.
저런, 실패하셨군요.
얘는 너무 둘이 가까워서 거리가 좀 무섭네요.
자원은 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. 진짜 어려운
제압하겠어요.
무조건. 뭐야, 쟤 잡으러 가네? 아니, 진작에 잡지. 그럴 거면.
가족들과 아늑한 집에 살 수 있다면 다른 무엇도 필요가 없었겠죠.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아, 다 무섭다.
작은 이익에도 감사하죠. 잘 될 겁니다. 좋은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제압할 겁니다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좋은 거래.
제압하겠어요.
잘 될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아, 퓨퓨퓨.
승리했습니다.
여러분의 목숨은
Whenever your heart.